바다를 나아가는 어부들의 가장 큰 소망은 만선으로 다시 돌아오는 것입니다. 아무리 피곤하고 지쳐도요, 그 배에 고기가 가득 찬 만선이 되어서 돌아오면 사람들은 기쁨과 즐거움에 넘치게 마련입니다. 하지만 모든 어부들이 다 만선을 꿈꾸며 바다로 나아가지만 다 만선의 기쁨을 누리며 돌아오는 것은 아니에요. 어떤 이들은 밤이 새도록 수고하지만 아무것도 거두지 못하고 빈배로 돌아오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 우리는 인생을 이곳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바로 그날 밤 베드로가 그러했습니다. 베드로는 갈릴리 호수에서 잔뼈가 굵은 어부였습니다. 당시 어부들의 삶은 그리 풍족하지는 못했어요. 그들은 하루 잡은 물고기로 하루를 살았어요. 그것을 팔아서 하루 먹을 양식을 준비했고요. 모자르면 그 물고기로 하루를 때워야 되는 것이 어부들의 삶이었습니다. 성경을 보면 베드로는 아내가 있었고요. 그 말은 그가 가정을 꾸몄다라는 것이고 자녀들도 있었습니다. 그날도 동료들과 함께 배를 탔습니다. 오래된 어부들이 다 그러하듯이 우리가 소위 말하는 포인트라고 그러잖아요. 물고기가 잘 잡히는 오래된 어부들은요, 다 각자의 그 포인트를 알고 있어요. 그곳에 가면 고기가 잡힌다라는 곳을 알고 있다는 거죠. 아마 베드로도 그렇게 그곳으로 갔을 겁니다. 대박이 나지 않아도요, 빈손으로 돌아오는 법은 없었어요. 하지만 그날따라 도대체 고기가 잡히지를 않았습니다. 던지는 그물마다 빈 그물로 돌아왔어요. 시간은 흐르고 점점 날은 어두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보통 때 같으면 날이 어두워지면 다시 포구로 돌아갈 베드로는요, 그날따라 돌아갈 수가 없었죠. 왜냐하면 그 가득 채 가득 물고기를 잡아올 남편과 그리고 아버지를 기다리고 있는 그 자녀들을 생각하면 베드로는 빈손으로 돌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의 감을 믿고요, 그물질을 했습니다. 시간은 흘러 자정이 되고 새벽이 되고 그리고 아침이 되었습니다. 문제는요, 여전히 그의 배는 빈 배였다라는 거예요. 이상하죠? 사실 이 이야기는요, 그 당시로 봐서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아무리 물고기가 잡히지 않아도요, 밤이 새도록 그물질을 했는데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 이것은요, 일어날 수가 없는 특별한 일이었어요.
이것이 인생이죠. 우리는 때로 우리의 인생에 이해할 수 없는 일을 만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상식적으로는 벌어질 수 없는 일, 그냥 일반적으로는 일어날 수 없는 이들이, 그런 어려움들이 우리의 삶에 밀려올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베드로도 그러했어요. 그러나 그 절망의 나락에서 베드로는 주님을 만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로 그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베드로가 느꼈을 그 허탈함과 그 무력감을 무엇으로 표현할 수가 있을까요? 고기잡이는 틀렸지요. 그래서 베드로는요, 빈 배를 끌고 빈 그물과 함께 포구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빈 그물을 배에서 내려 씻기 시작을 했어요. 제가 어린 시절에 주말의 명화라고 해서 어, 제가 보았던 영화 한 편을 기억을 합니다. 제가 이 설교를 하면서 다시 봤어요. 그 영화를 다시 봤어요. 보통 저희 어렸을 때 거의 케이비에스 밤 열한 시인가요 되면 주말의 명화 이래가지고 큰 사자가 나와서 울부짖는 영화를 방영을 했어요. 그때 제가 봤던 영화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헤밍웨이의 노인과 바다였습니다. 그때는 너무 어려서요. 도대체 저는 그, 그 영화를 왜 명화라고 하는지 이해를 못했어요. 두 시간 내내 정말 노인하고 바다하고 물고기밖에 안 나와요. 그게 그냥 두 시간 내내 그 영화 내용이 노인 한 사람, 바다, 물고기, 이게 전부 다예요. 지나고 나니까 그 영화가 왜 명화인지를 뭐 알게 되었지만요. 저는 이 베드로를 보면서 그 노인과 바다를 생각했어요. 오랫동안 물고기를 낚지 못했던 한 노인이 아, 오랜만에 배를 끌고, 조각배를 끌고, 조그만 배를 끌고 바다로 나아가죠. 가까운 곳에는 물고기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가 조금 더 조금 더 하며 먼 바다까지 나갑니다. 그리고 드디어 그의 미끼를 어떤 물고기가 물게 되는데요. 그 물고기는요, 그 조각배보다 더 큰 바로 청새치였습니다. 이틀 밤낮의 사투를 이 노인이 벌여요. 낚싯줄에 손이 완전히 찢겨져 나가는 싸움 끝에 드디어 그 거대한 청새치를 낚게 되는 거죠. 말 그대로 대박을 얻은 거예요. 그리고 그 청새치를 자기의 배에 실을 수도 없어서 그 배 옆에 묻고 그리고 다시 포구로 돌아오는데요. 이 노인과 바다의 여러분들 진짜 핵심은 그 노인이 그 고기를 잡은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 다음의 이야기예요. 피냄새를 맡은 상어떼들이 몰려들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 고기를 뜯어먹기 시작을 하죠. 결국 그 노인이 포구로 돌아왔을 때는요, 피곤에 지친 노인과 그리고 뼈밖에 남지 않은 그런 거대한 뼈만 남은 물고기가 남아 있었어요.
노인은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비록 뼈만 남아도 고기를 낚았다라는 그러한 것에 만족하고 행복했을까요? 아니면 그러한 사투 끝에 잡은 물고기가 뼈만 남은 것을 보고 낙심하고 허탈했을까요? 우리가 헤밍웨이의 소설과 그의 삶의 끝을 보면 아마도 이 이야기는 후자에 가까울 거예요. 인생이 그러하다라는 거예요. 누구나 만선을 꿈꾸지만 그러나 빈손으로 돌아가는 게 인생이에요. 아마 여러분 가운데도 온 힘을 다하여 애쓰고 노력했지만 아무런 열매도 거두지 못하여 낙심하고 허탈했던 순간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인생이 수고한 대로 노력한 대로 다 걷는다면 그 인생이 어려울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근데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요, 그렇지가 않아요. 어떤 이들은 정말 열심히 수고하고 정말 땀 흘리고 정말 노력하는데 아무것도 거두지 못하고요. 불공평하게도 어떤 이들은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같은데 물질이 쌓이고 권세가 쌓이고 여러분들 모든 일들이 평탄하게 열려지는 것처럼 보인다라는 거죠. 우리 인생들이 착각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행복이 세상의 물질에 달려있다라고 믿는 것이죠. 비싼 거 먹고 비싼 집에 살고 비싼 옷을 입으면 행복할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불우하면서 큰 집에 사는 것보다 가난해도 화목한 집에 사는 것이 행복이라 그렇게 잠언의 기자는 말하고 있어요. 이러면 꼭 어떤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목사님, 그는 목사님이 정말 제대로 돈이 많아 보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진짜 돈 많으면 세상 살만합니다. 그 말도 틀린 말은 아니겠죠. 가난한 것보다야 여러분들 돈이 많은 것이 세상 사는데 즐거움은 있겠죠. 물론 저는 그만한 돈을 가져본 적은 없지만요, 그만한 돈을 가져본 많은 사람들을 만났어요. 근데 여러분, 그들은 목회자에게 깊은 속 얘기를 하죠. 저는 그들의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근데 제가 느낀 것은 뭐냐면요, 그들도 다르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들도 절망과 고민과 해결할 수 없는, 물질이 해결할 수 없는 수많은 고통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물질의 복은 있을지 몰라도요, 그러나 그들이 다른 복도 있다고 말하기는 어렵다라는 거예요. 베드로도 그러했습니다. 그러한 절망과 허탈감 속에서 하지만 그는 주님을 만났어요. 저는 이 본문을 볼 때마다 왜 주님께서 이 베드로를 찾으셨을까? 그리고 어떻게 베드로는 밤새도록 한 마리의 물고기도 낚지 못했을까? 여기는요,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이 있는 거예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마음을 아셨습니다. 그 바닷가에는 베드로의 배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다른 배도 있었습니다. 성경에는 두어 척이라 그랬지만요, 그것은 주님이 계신 그곳을 말하는 거고요. 조금만 더 옆으로 걸어가면 아마도 수많은 배들이 그곳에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왜 베드로의 배에 올랐을까요?
주님은 오늘 주님이 가장 필요한 자가 누군지를 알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그는 주님이, 주님은 베드로를 찾으셨어요. 그리고는 베드로를, 그물을 씻고 있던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배를 띄우라. 여러분, 이게 얼마나 귀찮은 일일까요? 우리 여성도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뭐 일이 있어서 화장을 다 하시고 그리고 하루 종일 수고하며 했으며 땀 흘리며 일을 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옷을 다 갈아입고요. 불편했던 옷들을, 그리고 화장을 다 지우고 그리고 샤워를 다 하고 이제 편하게 옷으로 갈아입고 그리고 쉬려고 하는데 다시 전화가 와서 야, 너 다시 나와야 되겠다. 여러분, 그때 얼마나 그게 힘든 일이에요. 베드로가 그러했어요. 그가 만선으로 돌아왔으면 또 몰라요. 빈배로 고생하고 돌아왔어요. 이제 다음에 어쩔 수 없이 다음에 고기를 위해서 이제 그물은 준비해 놔야 되니까요. 그물을 정리하고 있는데 그 베드로 보고 그 지친 베드로에게 다시 배를 띄우라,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베드로가 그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리고는 주님께서 그 배에서 해변에 모인 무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우리는 그 말씀이 뭔지는 잘 몰라요. 중요한 것은 오늘 이 이야기의 핵심과 이야기의 주인공은 그 해변에 모였던 수많은 무리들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는 그들 때문에 이야기를 기록하는 게 아니에요. 바로 허탈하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그리고 공허했던 그 베드로에게 주님은 자신의 생각을, 관심을 집중하는 거죠. 우리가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베드로가 이 말씀에 뭐라고 답합니까? 오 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하나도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고기 잡는 법을 누가 더 잘할까요? 평생 어부로 살았던 베드로일까요? 하나님, 아니면 목수였던 예수님일까요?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라는 그 선입관을 떨쳐버리고 그냥 인간적인 마음으로 보면요, 이때는 베드로가 예수님의 제자도 아니었어요. 예수님을 별로 만나본 적도 없어요. 그런 베드로가 지금 주의 말씀에 순종해요. 평생 목수로 살았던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물을 내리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일이 어찌 일어났을까요?
저는 그것이 바로 그 말씀에 있다라고 믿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자기의 배에 모시고, 그리고 배를 띄워서, 그리고 그 해변, 해변에 모인 수많은 무리들에게 선포하시는 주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 말씀이 무엇인지는 성경이 기록하고 있지는 않지만요, 그 말씀이 베드로의 믿음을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주님이 전한 말씀을 통해서 베드로는요, 이 예수가 특별한 분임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주의 말씀에 베드로가 기꺼이 순종한 거예요. 바울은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서 이같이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말미암느니라. 믿습니까? 여러분, 믿음은요, 들음에서 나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이들이 은사를 사모하고 특별한 신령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고 제자 공부, 제자 양육, 여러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주일날 이 자리에 오시는 거, 여러분들 주일 오후 예배를 참석하시는 거, 수요 예배를 참석하시는 거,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 우리가 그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안에 믿음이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의 이야기, 우리가 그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베드로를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때는요, 베드로가 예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을 때요. 그럼에도 그가 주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의 말씀처럼 내가 말씀에 의지하여. 베드로의 고백 아니에요. 그가 그 말씀을 들어보니까, 아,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이 말씀에 능력이 있구나, 이것을 깨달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 그가 밤이 새도록 수고했어도 한 마리도 잡지 못했던 그가 주의 말씀에 수고했어요. 그래서 주의 말씀대로 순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베드로가 얻은 만선의 축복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베드로의 복이었어요. 베드로는요, 비록 그가 원했던 물고기를 그의 배에 가득 채우는 꿈을 이루지는 못했지만요, 대신 그는 자기의 빈 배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셨어요. 여러분, 이것이요, 그 배에 가득 찬 물고기보다 훨씬 더 중요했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베드로가 그의 베드로의 배에 물고기가 가득했었다면 잠시 그 배를 빌리자던, 잠시 그 배를 띄우라는 주의 말씀을 과연 베드로가 순종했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베드로가 그날 주님을 자기 배에 모실 수 있었던 이유는 그 배가 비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배가 물고기로 가득 찼다면 주님을 어디에다 모시겠습니까? 공간의 문제가 아니겠죠. 아마 베드로는 그 물고기를 물고기에 흥분되었을 겁니다. 그 물고기를 팔고 그 물고기를 손질하고 그 물고기로 돈을 버는 일에 바빴을 거예요.
그래서 그는 아마도 빈손으로 사실은 돌아갔을 거예요. 그런데 물고기에 채울 자리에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게 복이죠. 그래서 그 빈자리에 주님을 모실 수가 있었던 것이에요. 그리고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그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만약 그날 베드로가 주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우리는 베드로란 이름을 알지도 못했을 겁니다. 아마도 알 필요도 없었을 겁니다. 그는 이름 모를 팔레스타인의 어부로 살다가 죽었을 거예요. 그런 그 베드로가 자기의 빈배에 주님을 모심으로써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로마를 변화시키고 세상을 바꾸는 위대한 전도자의 삶을 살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자신의 인생의 배에 무엇을 채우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은 누구와 함께 여러분의 배를, 배를 시작, 인생의 항해를 시작하기를 원하시나요? 주님의 말씀을 받은 후 베드로에게 부어진 축복을 한번 보십시오. 육 절이죠. 그렇게 하니 고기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베드로가 주의 말씀에 순종하자 밤이 새도록 한 마리도 낚지 못했던 그 물고기가, 그 배가, 그 그물이 찢어질도록 채워지는 것을 경험하게 된 거예요. 저는 믿음의 인생의 길을 걸으면서 여러 이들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없이 인생의 길을 걷는 이들이 있죠. 수고하고 애쓰고 노력합니다. 무엇인가를 얻기 위하여 여러분들 온 힘을 다 기울여요. 그런데 빈손으로 돌아가요. 어떤 이들은요, 참으로 어렵고 힘들었어요. 그런데 그 힘든 인생 가운데 주님을 만나요. 그리고 주님을 모십니다. 그리고 주님을 의지합니다. 그랬더니요, 놀랍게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나의 의지로 안 되던 일들이 그의 삶 속에 아름답게 펼쳐지는 것을 저는 보았어요. 저는 그런 분들의 이야기를 얼마든지 해드릴 수가 있어요. 이 세상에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 인생의 배를 텅텅 빈 채로 허탈해하며 낭망하며 살아가는 이들이 있어요. 또 한 부류는요, 자신의 배에 전혀 쓸모없는 것들을 가득 채우고 살아가는 인생들이 있어요. 둘 다요, 올바른 인생이 아니에요. 둘 다 바른 삶이 아니에요. 우리의 인생이 다 물고기로 채워지는 복이 있는 것은 아니에요. 사람마다 자기의 인생의 배를, 인생의 배를, 인생의 항해를 하고 그리고 그물질을 해요. 근데 참 안타깝게도 어떤 이의 인생에는요, 물질이라는 그물이 쌓이지를 않아요. 노력하고 애쓰지만요, 그 인생의 배에 물질의 그물이, 물질의 고기가 잡히지를 않아요.
어떤 이들은요, 열심히 수고하고 애썼는데요, 건강이라는 복을 얻지는, 물고기를 얻지를 못해요. 평생 동안 수고하고 고달프고 육신의 연약함으로 살아가기도 해요. 사람마다 다 자기 인생의 배에 무엇인가를 쌓기 위하여 그물질을 해요. 그런데요, 여러분, 우리가 물론 우리의 인생의 배에 돈이라는 물고기도 쌓이고 건강이란 물고기도 쌓이고 인생의 즐거움이란 물고기도 쌓이고요, 세상의 권세나 권력이라는 물고기로 쌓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리고 거기에 주님까지 모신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어떤 이들은 물질의 물고기는 가득 채웠지만 주님을 모시지 못하고 살아가요. 어떤 이들은 여러분들 자기 인생의 권세와 권력의 물고기는 가득 채웠지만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고 살아가요. 반면에 어떤 이들은요, 물질의 물고기는 없어요. 권력의 물고기는 없어요. 권세의 물고기는 없어요. 근데 그 빈 자신의 인생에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요. 여러분, 그 인생이 훨씬 더 복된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진정한 삶은요, 여러분들 여기에 달려 있는 거예요. 내 인생의 배에 누구를 모시고 살아가느냐는 거예요. 우리가 그 인생의 배에 주님을 모시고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배, 그 인생에 만선의 축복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권면합니다. 여러분, 주의 말씀을 듣기를 사모하고 애쓰십시오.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시작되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은 무엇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요, 여러분, 그 믿음이 시작돼요. 그리고 그 믿음이요, 우리가 꿈꾸지 못하는 것을 꿈꾸게 한다는 거예요. 내가 내 능력, 내 힘으로 얻을 수 없는 것들을 그 믿음이 가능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요, 그 믿음이 바로 들음에서 난다라는 이 말씀을 귀하게 여기셔야 돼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려면 다른 방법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갈망과 열망을 지닌 성도들이 많아야 돼요. 그러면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저는 그 믿음이 바로 말씀을 들음에서 나는 것으로 믿습니다. 예배를 사모하시고 주의 말씀을 들으시고 읽고 배우는 일에 힘쓰셔야 돼요. 그때 여러분들 그 믿음이 우리를 살게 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우리 지난주에 성경도전 골든벨을 하면서 참 말씀을 열심히 잘 준비하신 분들이 있어요. 우리 김민혜 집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김민혜 집사님께서 성경을 전체를 일곱 번을 이 필사를 하셨는데요. 그 필사한 노트가 사실은 다 제 방에 있어요. 어, 집사님께서 어, 저에게 그것을 주셔서 사실은 제 방에 제가 그 필사 노트를 다 모아두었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런 것들은 배우시고 본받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어떤 이들은 그렇게 주의 말씀을 사모하는데 과연 나는 어떤가? 여러분들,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자기의 가슴을 찔리고 치셔야 돼요. 저 사람은 저 사람이고, 어? 저 사람은 그 사람이고, 나는 나고, 이러면 안 돼요. 아, 나도 주의 말씀을 사모해야 되겠구나. 주의 말씀을 듣기에 힘써야 되겠구나. 그것이 여러분들 우리의 인생을 바꾸는 거예요. 위대한 변화는요, 큰 데서 시작되는 게 아니에요. 아주 작은 것, 사소한 것 하나가 우리의 삶을 바꾸어 놓는 거예요. 저는 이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만났던 많은 청년들이 절망과 낙담에 고민하던 이 베드로처럼 수고하고 애썼는데요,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어떤 길로 걸어가야 될지 낙심하고 고민하던 그 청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자기의 인생에 모셨을 때 그들의 삶에 위대한 변화가 시작되는 것을 저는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이 만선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모시는 것이 내 삶을 진정한 만선으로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내 안에 계시면요, 여러분 세상에 그 어떤 것으로 채울 수 없는 우리의 심령이 채워지는 거예요. 돈으로 모든 것이 채워지던가요? 여러분, 세상의 사람들로 쾌락으로 모든 것이 채워지던가요? 아마 술 먹고 여러분 인생의 즐거움으로 그들의 빈 가슴이 채워진다면 왜 사람들이 매일 술을 먹을까요? 망해야죠. 어, 술집이 망해야죠. 여러분, 한 번 먹어서 채워지지 않는 빈 가슴이라면 그것은 진정한 채움이 아닌 거예요. 먹는 그 순간은 우리의 빈 가슴이 채워지는 것 같아요. 우리의 허탈함이, 우리의 고민이, 우리의 어려움이, 우리의 눈물이 위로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술을 마시고 약물을 하고 여러분들 마약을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그것이 끝나고 나는 순간 또다시 절망과 허탈함과 인생의 허무함이 몰려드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마약을 하고 다시 술을 마시고 다시 세상의 것들을 찾는 거죠. 그것은요, 영원히 반복되는 거예요. 영원히 채워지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술집이 여러분 장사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만약 우리의 빈 가슴에, 우리의 절망에, 우리의 낙심에, 우리의 눈물에 우리 예수님을 모실 수만 있다면, 여러분, 그분을 나의 인생의 배 그 중심에 태우시기만 하신다면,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진정한 행복이 시작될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고백하십시오. 그리고 사모하시고 갈망하셔야 돼요. 여러분, 내가 아직 경험해보지 못했다고 해서 그것이 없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밤이 맞도록 수고하고도 허무한 인생이 되지 않도록 하십시오. 여러분이 내리는 그물이 빈 그물로 돌아오게 하지 마십시오. 주님과 함께하는 인생은 이미 만선을 경험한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마음에 새기시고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의 문을 여시고 주님의 말씀 듣기를 사모하신다면 베드로가 들었던, 베드로가 경험했던 이 위대한 인생의 축복들을 오늘 우리 아델리안 교회와 오늘 이곳 함께한 모든 성도들도 체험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자리에